아, 약수터에 와서 지금 물을 한 잔 마시고 이제 내려갑니다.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. 양수리로 갑니다. 탄산수면은 좀 떠가지고 다음에 와서 떠가려고 그랬더니 일반 그냥 생수예요. 약수터. 와, 진짜 여기도 경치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. 우리 수정사는 어디에서 봐도 이렇게 정말 한 폭의 그림입니다. 와, 여기 작품 진짜 여기서 사진 하나 너무 예쁘다.
그 자전거 길에 터널이 있네요, 산 밑에.
여기
이게 옛날 기, 기차 다니던 길을 자전거 길로 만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아니, 터널은 차가 기차가 지나가지 않았어?
아, 그러니까 그 옆에는 이제 새로 터널을 뚫은 거고, 어, 이쪽 거는 옛날에 있던 거.
새로 뚫었다고? 와, 그럼 좀 무섭겠다. 거기 지나가려면.
어, 그러니까 엄청 길 것 같아요, 산이 기니까.
응, 엄청 길 것 같아. 그러니까 터널이 있으면.
예. 근데 이제 자전거 길 만들려고 터널을 뚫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.
응.
옛날 다니던 철길.
우와, 지글지글지글 맛있게도 보신다. 옛날에 저렇게 여행 다니면서 혼자 요리해 먹는 거 그 프로 우리 많이 봤는데,
음,
걔는 즉석에서 막 해갖고 먹잖아. 음, 잡아서도 먹고 그냥 뭐든지 다 즉석에서 해가지고. 와, 어디를 가나 진짜 우리 진짜 미루나무 난 너무 좋아. 너무 멋있지 않냐? 어떻게 보면 미루나무가 대왕초인 것 같아.
음,
은행나무가 제일 번, 제이 번 미루나무. 응? 크기가, 크기로 봤을 때 양수리에 저렇게 큰 미루나무가 몇 그루가 아주 너무 멋있어.
음,
최초 미루나무가 옛날 서울대학교 농대에 그 나무가 있다 해서 그 나무를 찾으러 갔는데 못 찾았어.
음.
거기가 너무 옛날 서울대학교
예.
그 교정에 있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갔는데 너무 많이 바뀌어버리고.
음,
이 나무도 멋있지만 얘. 이 나무도 멋있다.
아, 엄청 오래됐겠네.
어. 얘는 메타세콰이어 그런 나무야. 이런 종류가. 어느 골프장에 가니까 완전히 그린 주변에 진 저 나무로.
어, 수세미. 저 수세미죠?
어디 어디 어디.
저 벽에.
어, 수세미 그렇네. 와, 명당자리 잡았다. 어떤 누가. <laughs> 터널, 터널 들어가면 터널 밖에 배경이 너무 아름다워요. 그죠? 와, 칡덩굴이 그냥 얘네들은 잘 자랐다. 토끼 기르면 좋겠다. 이거 배다가 딱 주게. 산수유 나무 맞다니까. 산수유. 좀 권아, 빨리 돈 좀 가자. 부용리에다가 땅 좀 사자. 그래. <laughs> 부용리 마을이 갑자기 좋아졌어. 와, 어제 거기, 어머, 여기 연못이다.
예, 연못, 완전 연못.
어머, 여기가 무슨 늪인가 봐요. 어머머머, 진짜 너무 멋이. 어머머, 저 속에 공원을 조성이 돼 있나? 어머, 신기한데? 어떻게 이 속에 이렇게 돼 있지? 산책로처럼 생겼지?
예, 이쪽에 공원식으로 꾸며놨더라고요.
그래?
예, 생태공원.
오, 진짜? 어머, 수변동 공원인가 봐요, 여기도.
저쪽 안에 막 시설 있더라고요.
오빠가 니네들 진짜 기대, 어, 속초 안 왔다고? 아우, 싫어. <laughs> 음, 맛있는 것도 좀 먹고, 응? 그러려고 그랬더니 김 샜다고. 니네들 진짜 우리 없다고 난 니한테. 어제 가려고 그랬는데 문 사장이 어디로 사라진 거야.
춘천 갔다 왔다 그러더니.
어?
춘천. 춘천 가서 뭐 닭갈비 먹고 왔대, 하나 가서.
어메, 환장하겠네. 춘천까지 갔대?
어. 뭐 춘천 한 시간도 안 걸릴 텐데.
그렇지, 그러니까 기다리, 기다리다 기다리다. 내 동생 전화 오는데 전화 끊어야 되겠네. 와,
이쪽에 공원식으로 만들어 놨더라고.
오, 여기가?
그 옆에, 옆으로.
오빠네 회사가 여기더라고.
아, 예, 거기서 아까 차 돌려갖고 나왔는데.
이 속에. 어, 어, 이쪽으로 잠깐 가보자.
예.
공원에 진짜 잘 해놨네.
나 소변 좀 보고 갈게.
와, 이거 서랍, 이거, 이거. 어머. 와. <laughs> 길거리에서 이런, 이런. 와. 진짜 보기 드문. 어머, 삼육국화 든 거, 이게 삼육국화인데. 우리 선생님 농장입니까? 여기 선생님 농장이에요?
이게 무슨 농장이에요? 그냥 밭이지. <laughs>
밭이에요? 어, 이거 삼육국화 맞죠, 선생님?
예.
노란 꽃 피는 거. 어, 맞네. 우와. 이거 선생님 심어 놓으신 거예요?
이 집사람.
음. 어, 여기다 땅을 사셨어요?
음.
여기, 여기는 지금도 땅 살 수는 있나요?
이 부분에 여기는 국유지예요. 저쪽은 양평 땅이고 이쪽은
몇 평이에요, 여기가?
산전, 산전이고.
선생님, 이, 이 꽃도 심어 놓으셨네. 제가 좋아하는 꽃은 다 심어 놓으셨다.